에이, 짜증나. 건망증 때문에 툭하면 물건 잃어버리고 약속도 까먹고. 여보세요? 왜 전화했어?
왜긴 뭐가 왜야, 이 새끼야. 올 때 내 외장하드 꼭 가져와라잉. 까먹지 말고.
아, 맞다. 오늘 만나기로 했지?
오후에 비 온다니까 나한테 빌려간 우산도 챙겨와라잉.
잠깐만. 망했다.
왜? 사고 났어?
큰맘 먹고 새로 산 건데.
뭐 잃어버렸어?
일단 끊어. 내가 다시 전화할게. 에, 에, 찾았다, 씨바. 늦었다. 어? 저기 같이 쓰실래요?
고맙습니다. 우산은 제가 들게요. 혹시 밥 먹었어요?
아니요, 안 드셨으면 같이 드실래요?
오늘 모임 없어요?
없어요. 오늘 시간 많아요.
네, 다시 전화할게요. 어, 버스 왔다. 감사합니다.
에휴, 또 설레발치다가. 우산!
이 새끼 심각하네. 너 병원에 가야 되는 거 아니냐?
겨우 건망증 때문에 병원에 가냐?
치매일 수도 있잖아, 새끼야. 젊은 사람도 치매 걸릴 수 있다고 유튜브에서 그랬어.
이씨, 그럼 내가 치매라는 거야?
아니면 너 아이큐 칠십팔이라 그랬었나?
그거랑 무슨 상관이야, 미친놈아. 지는 칠십칠인 주제.
그냥 물어봤다, 새끼야. 내 외장하드나 줘, 새끼야.
알았어, 새끼야. 뭐야?
야이씨, 또 까먹었냐?
가방에 담은 것 같은데 어디서 잃어버렸지?
잃어버렸어?
아, 어제 가방에 넣은 것 같은데 도무지 어디서 사라졌는지 기억이 안 나네.
같은 데가 뭐야, 같은 데가. 기억 일도 안 나?
새대가리라 그렇다, 씨발.
야, 기억해내는 방법이 있어.
어떻게?
기억을 거꾸로 떠올리면 돼. 너 몇 번 버스 타고 왔지?
삼십칠 번.
버스에서 뭐 했어?
아이유 노래만 듣고 가방은 안 열었는데.
그전엔.
임신부한테 자리 양보해줬고.
그전엔.
버스 탈 때 잔액 부족해서 현금으로 냈고.
그전엔.
버스 정류장에서 기다리면서 코딱 봤는데 왕건이 나왔다?
그런 새끼. 그전엔.
집에서 정류장까지 걸어갔지.
그전엔.
현관 밖으로 나오면서 옆집 애기한테 배꼽 인사 받았어.
안녕하세요.
귀여워.
그전엔.
엄마한테 다녀올게요 하고 나왔지.
그전엔.
화장실에서 오줌 때리고 나왔지. 바지에 조금 흘렸어.
더러운 얘기하지 말고. 그전엔.
옷 입고 내 방에서 나왔지.
그전엔.
이빨 닦고 세수했지.
그전엔.
일어나자마자 모니터에 붙여놓은 포스트잇을 봤지.
오, 거의 다 왔다. 일단 버스에서 잃어버린 건 아니네. 그전에 뭐 했어?
잣 이 새끼야 드라마 아빠가 왔다 보다가 모니터에 포스트잇 붙였지.
그전엔.
외장하드 가져갈 것이라고 써서.
그전엔.
포스트잇이 다 떨어졌길래 다이소에 가서 사왔지. 참 거기서 중학교 동창 만났다. <laughs>
아, 됐고. 포스트잇은 어디 있었어?
문구 코너에.
그전엔.
문구회사 물류창고.
그전엔.
제주회사.
그전엔.
펄프회사.
그전엔.
인도네시아?
이상하네.
죽어 죽어 죽어.
야, 살다 보면 그럴 수도 있지.
치매가 온 거야. 난 이제 끝이야. 죽어 죽어 죽어.
야, 이 미친놈아. 치매 걸리면 죽어야 돼? 그럼 치매 걸리면 우리 할머니도 죽어야 돼? 개새끼야, 말을 그딴 식으로 해도 돼?
아니, 그게 아니라.
우리 할머니 평생 떡장사로 고생이란 고생은 다 하고 할아버지까지 일찍 돌아가시는 바람에 힘들었을 텐데도 우리 아빠 대학까지 공부시키고 그래서 준수한테 효부상도 타고 그랬단 말이야. 육이오 때 피난 내려와서 온갖 고생 다 하시다가 결핵에도 걸렸었단 말이야. 할아버지 취미생활이 뭐였는지 알아? 화초 기르기였어. 첫 진급하시고 선물 받은 게 난이었대. 그거 지금도 살아있어. 난 중에 호접란이 제일 좋대. 호접란은 꽃이 나비를 닮아 행복이 날아온다는 의미를 지닌 거래. 요즘 십오만 원 정도면 구입할 수 있을 거야. 인터넷으로도 구입할 수 있을 거야. 근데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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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내가 무슨 얘기 하려고 그랬지?